포켓몬 시리즈에는 각 세대마다 웬만하면 한 명씩은 챔피언 이후의 보스, 즉 히든 보스들이 존재해왔습니다. 1회차 스토리 이후인 2회차 스토리에서의 보스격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오늘은 히든 보스들의 라인업만을 보고 누가 제일 강할지 알아보겠습니다. 1세대 레드그린의 히든보스 오박사입니다. 1세대 당시에는 엔딩 후 즐길 수 있는 2회차 콘텐츠가 도감 완성하기와 뮤츠 포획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1세대에서의 진정한 히든보스는 뮤츠라고 할 수 있지만 게임에서 사용되지 않은 더미 데이터 중 무려 오박사의 트레이너 데이터가 발견됩니다. 근데 포켓몬들의 레벨이 챔피언인 그린보다 모두 더 높기에 자연스럽게 그린 이후에 싸우는 것으로 계획이 되었거나 아니면 그린 자리에 오박사가 있었을 가능성도 추측해볼 수 있겠죠. 결국 정식으로 게임에 실리지 못한 이유는 게임보이 시절이다 보니 게임 용량들이 다 적을 수밖에 없었는데 요즘에 인터넷 사진 한 장 정도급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용량의 절약을 위해 결국 들어가지 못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라인업은 총 3개로 1세대 스타팅 포켓몬들이 각각 한 마리씩 들어가 있는 것 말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레드가 리자몽, 그린이 거북왕이 국룰이기 때문에 남은 이상의 꽃이 들어간 라인업으로 보면 켄타로스, 나시, 윈디, 이상의 꽃, 갸라도스로 레벨상 갸라도스가 에이스인 파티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린의 할아버지답게 그린과 유사한 라인업인데 전설의 포켓몬들과 망나뇽 그리고 파르셀을 제외한 종족값 상위 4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포켓몬들은 우리 모두 다 잘 아는 포켓몬들이지만 켄타로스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포켓몬입니다. 1세대 전성기의 켄타로스는 대회 참가자 15명 중 13명이 채용했을 정도로 매우 강력한 포켓몬이었습니다. 포켓몬 기술 중 가장 유명한 기술 중 하나인 파괴광선은 당시 적을 쓰러뜨리면 한 턴을 쉬어야만 하는 반동을 무효화했기 때문에 자속으로 빠르게 준수한 공격력으로 파괴광선을 쓸 수 있고 내구도 약하지 않은 켄타로스는 1세대 때는 굉장한 사기 포켓몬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오박사님의 켄타로스는 그냥 돌진만 합니다. 나 파괴광선 잘 쏠 수 있는데? 켄타로스 입장에선 화나죠? 분노하고 째려봅니다. 결국에 할 수 있는 건 꼬리 흔들기밖에 없죠. 나머지 나시, 윈디, 갸라도스의 기술들은 그린의 포켓몬들과 똑같습니다. 이상의 꽃은 당시 정상까지는 아니더라도 강력한 포켓몬이었습니다. 급소 확률이 스피드 종족값으로 결정이 났기 때문에 급소 보정 기술을 쓰면 스피드 종족값 64만 넘어도 무조건 급소로 때릴 수 있었죠. 따라서 이상의 꽃은 110의 위력으로 디메리트 없이 입날 가르기를 날려댈 수 있었습니다. 사용하는 포켓몬들은 박사님답게 강력하게 구성했지만 1세대이기에 기술 배치가 아쉬운 오박사였습니다. 2세대 금은과 하트골드 소울실버의 히든보스 레드입니다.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초대 주인공이며 1세대 이후 세대에 여러 번 얼굴을 비추며 등장할 때마다 굉장한 임팩트와 위엄을 보여주죠. 작중 위상도 5세대 PWT에서 챔피언급 트레이너로 등장하며 그중 유일하게 리빙 레전드로 불리며 다른 챔피언들과는 another class라는 묘사가 나오게 됩니다. 챔피언급이 아닌 챔피언 이상급인 포켓몬 세계관 최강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용량 때문인지 2세대 때 등장할 때는 말없이 점으로만 대사창을 채웠는데요. 두 개의 지방에서 16 개의 체육관과 리그를 제패하고 마지막으로 목도하는 상대가 대사가 없으니 이게 오히려 신비주의와 큰 임팩트를 남기며 과묵한 컨셉이 레드의 아이덴티티가 됩니다. 때문에 공식 일러스트들도 진중한 모습으로 그려지게 되죠. 2세대 주인공은 성도지방 체육관과 리그를 제패하고 관동지방 체육관도 제패하며 배지 16개를 모으게 됩니다. 강함을 인정받은 주인공은 강한 포켓몬들이 서식하고 있다는 은빛산 출입을 허가받게 됩니다. 그 은빛산의 정상엔 전작의 주인공이었던 레드가 기다리고 있었죠. 휘몰아치는 눈보라 속에서 두 주인공은 포켓몬 배틀을 하게 됩니다. 금은에서의 레드와 하골소실에서의 레드의 라인업의 차이는 AV와 라프라스인데 여기서는 1세대 포켓몬인 라프라스가 들어간 하트골드 소울실버의 라인업으로 보겠습니다. 피카츄, 라프라스, 잠만보, 이상의 꽃, 리자몽, 거북왕을 사용하고 있으며 금은보다 레벨이 올라 레벨 총합 502로 하골소실이 첫 출시된 2009년부터 브다샤펄이 출시된 2021년까지 약 12년 동안이나 레벨 총합 1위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피카츄는 피카츄의 공격과 특공을 2배 올려주는 전용 아이템인 전기구슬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기술은 당시 애니에서 방영하던 포켓몬스터 DP의 지우의 피카츄 기술과 동일합니다. 또한 라프라스, 잠만보, 거북왕에게는 눈보라 기술이 있는데 전장의 기본 날씨가 싸라기 눈이기 때문에 필중으로 눈보라를 쓸 수 있었습니다. 금은에서의 잠만보는 당시 격투 타입의 약세와 무식하게 강한 특수넥으로 유저들에게 높은 난이도를 선사했지만 4세대 하골소실에서는 격투 타입들이 상향을 먹기도 했고 전에 있던 망각술이나 잠자기를 잊고 특공 65에 웬 섀도볼을 넣어놨습니다. 고스트 견제라고 해도 견제폭이 비슷한 깨물어 부수기가 있기 때문에 사용할 이유가 없는 기술입니다. 그래도 불과 얼음을 반감하는 두꺼운 지방과 자체 체급으로 상대하기 껄끄럽고 3스타팅도 상당히 괜찮은 기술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포켓몬들마다 필살기도 챙기면서 낭만까지 챙긴 라인업을 하고 있는 레드였습니다. 3세대 에메랄드의 히든보스 성호입니다. 바로 전작에서 체육관 관장이던 윤진이 챔피언이 되고 성호는 에메랄드에서 조력자 역할 정도만 하다 1차 엔딩 이후 유성폭포에서 성호와 배틀이 가능합니다. 라인업은 무장조, 점토돌이, 릴리오, 아말도, 보스로라, 메타그로스로 루비 사파이어와는 레벨만 오르고 거의 똑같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바뀐 건 메타그로스의 파괴광선이 섀도볼로 바뀐 정도입니다. 포켓몬 챔피언이면 한 지방의 최강급 트레이너이기에 일반인들과 포켓몬을 보는 관점 자체가 다르겠죠. 그래서인지 보스로라에게는 번개와 솔라빔을 가르치셨는데 번개까지는 알겠는데 솔라빔은 정말 미천한 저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말도는 공격력이 무려 125지만 기술 최고 위력이 베어가르기 70으로 전투 무장은 했는데 칼은 못 챙긴 모습을 보여줍니다. 돌 덕후 설정이라 레벨 비싼 불, 물 타입 두 마리만 챙겨가면 간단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는 라인업을 가지고 있어 아쉬움이 남는 성호였습니다. 4세대 다이아몬드 펄 플래티넘의 히든보스 용식입니다. 제가 어쨌든 영상 시작에 히든보스의 정의를 2회차 플레이의 보스격으로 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됐을 때 2회차 스토리에서 제일 레벨 총합이 높은 게 용식이기에 용식을 list up했습니다. 용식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전 영상인 라이벌 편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식은 전당 등록을 20회 이상을 할 시 포켓몬들 평균 레벨대가 80대로 올라가는데요.
용식의 정사로 취급받는 팽돌이 계열이 들어간 라인업을 저번엔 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으로 살펴봤으니 이번엔 기라티나 버전으로 보면 찌르오크, 헤라크로스, 잠만보, 날생마, 로즈레이드, 엠페르트로 라인업은 동일하지만 기술 배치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찌르오크는 강철 날개와 제비반환이 빠지고 고위력 자속기 브레이브 버드와 자속 선제기인 정광석화가 추가됐고, 헤라크로스는 스톤 샤워를 스톤 에지로 업그레이드했고 제비반환이 빠지고 고위력 자속기 메가혼을 추가했습니다. 잠만보는 전작이 더 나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격투타입 견제기 사념의 박치기를 추가했고, 날생마는 한 턴을 소비해야 하는 뛰어오르기 대신 저 늠름한 뿔이라도 자랑하기 위해서인지 메가혼을 넣었습니다. 로즈레이드는 독지르기가 오물폭탄으로 바뀌어 정상화되었고, 엠페르트는 쓰잘데기 없는 섀도클로를 버리고 냉동빔을 추가, 그리고 자몽열매를 지니게 했습니다. 이렇게 기술 배치가 대거 개선되어 상당히 실전성이 생긴 라인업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저 라인업을 만나는 조건이 전당 등록 20회 이상인데 전당 등록만 20번 하면 레벨 100 포켓몬만 한 10마리 넘을 것 같은데 그에 비하면 레벨이 좀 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5세대 블랙화이트 히든보스 노간주입니다. 물결마을에 그분이 계시지만 그분은 바로 다음 후속작에서도 등장하기도 하고 블랙화이트 기준 노간주와 그분의 레벨 총합이 같기 때문에 블랙화이트 부문은 노간주를 선정했습니다. 1차 스토리에서 우리는 노간주의 파티를 볼 수 없었습니다. 왜? N한테 바로 발리셔서 당당하고 위엄있게 주인공을 기다리는 근엄한 챔피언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리그 도전 2회차에서야 우리는 노간주의 포켓몬들을 마주할 수 있는데요. 자신을 이긴 N은 행방불명됐고 그 N을 이긴 주인공은 어쨌든 리그 전당 등록을 못했으니까 뻔뻔하게도 챔피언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노간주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에 올린 챔피언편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인업은 어지리더, 버프론, 슈바루고, 베바닐라, 크리만, 불카모스로 사천왕들도 2차전에선 이전 세대의 포켓몬들을 사용하지만 노간주는 1차전이 없기 때문에 순수 5세대로 이루어진 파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노간주는 하나지방의 챔피언이지만 베바닐라와 불카모스를 제외하면 모두 종족값이 500 미만입니다. 불타입에 3마리나 약점이 찔리지만 불타입을 억제할 수단은 스피드 55 버프론의 지진밖에 없습니다. 불카모스는 전용기 불꽃춤을 당시에 레벨 100에 배웠기 때문에 오버히트를 쓰고 있습니다. 라인업이 워낙 상성 보완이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N에게 왜 패배했는지 알 수 있는 라인업을 가진 노간주였습니다. 5세대 블랙화이트2의 히든보스인 난천입니다. 평화로운 배경음악과 함께 별장들과 모래 해변이 파라솔이 있는 잔잔한 휴양지 마을인 물결마을. 여기서 맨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사천왕 카틀레아의 별장인데요. 유저들은 정보가 없기 때문에 파밍이나 정보 수집을 위해 마을의 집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카틀레아의 별장으로 들어가는 순간 익숙한 테마곡이 흐르면서 난천이 배틀 신청을 걸어옵니다. 다짜고짜 싸울지 몰랐던 유저들이 만약 난천의 포켓몬들의 레벨을 몰랐거나 A를 연타하다가 싸우자는 말에 얘를 선택하게 되면 레벨 70대의 난천과 배틀을 하게 되는데요.
엔딩을 본 직후부터 물결마을에 올 수 있는데 그때쯤이면 레벨대가 50에서 60 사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무참히 찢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블랙화이트 2에서도 그대로 물결마을에서 등장하는데요. 라인업이 모두 4세대로 바뀌고 레벨도 1레벨씩 오른 채로 등장합니다. 그렇기에 블랙화이트가 아닌 블랙화이트 2 히든보스의 난천을 list up했습니다. 블화2에서의 라인업은 화강돌, 밀로틱, 토게키스, 루카리오, 글레이시아, 한카리아스로 기라티나에서의 난천의 라인업에서 로즈레이드가 빠지고 글레이시아가 들어간 로스터입니다. 본래 난천의 가장 쉬운 공략법 중 하나가 화강돌이 딜이 그렇게 막 높지 않기 때문에 화강돌 앞에서 용인춤 같은 랭업기와 배틀 아이템으로 랭크업을 해놓고 그 포켓몬으로 sweep하는 것인데요. 이번 화강돌은 그 짓을 억제하기 위해서인지 그림자 분신과 최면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6세대까지도 전성기를 구가했던 한카리아스는 얼음타입 견제를 위해 불대문자를 넣었고 무엇보다 눈여겨봐야 할 포켓몬은 바로 토게키스입니다. 그 악명 높은 하늘의 은총 전자파 에어슬래시를 사용하는 형태로 하늘의 은총은 기술의 부가 효과를 2배로 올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본래 30%로 풀죽음 상태로 만드는 에어슬래시를 60%로 반절 넘는 확률로 상대를 풀죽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게키스의 스피드는 80이라는 어중간한 수치이기 때문에 선공을 못 잡으면 풀죽음 전술을 사용할 수 없죠. 하지만 마비를 걸면 상대 스피드가 50%, 6세대까지는 무려 75%가 감소되기 때문에 마비를 걸어서 선공을 잡고 에어슬래시를 쓰면 상대 포켓몬이 행동할 수 있는 확률이 30%로 실전에서 일격기를 맞추는 확률을 뚫어야 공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글레이시아는 기술폭이 좁아 시그널 빔을 쓰고 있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이전 세대 챔피언으로서 매우 난이도가 높았던 챔피언답게 파티 구성도 뛰어나고 강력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난천이었습니다. 6세대 오메가루비 알파 사파이어의 히든보스 민진입니다. 전작들에 있던 배틀 프론티어나 배틀 서브웨이 같은 배틀 시설인 배틀하우스는 싱글 배틀, 더블 배틀, 트리플 배틀, 로테이션 배틀로 4개의 종목이 있는데요. 하나를 20연승하면 그 종목의 슈퍼 모드가 열립니다. 그 슈퍼 모드를 50연승하면 챔피언 로드에서 배틀한 이후로 한 번 더 민진과 배틀을 할 수 있는데요. 그냥 그때 라인업에서 레어 코일이 자포 코일로 진화하고 레벨 좀 오른 것 말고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델캐티는 6세대 때 버프를 먹은 독침붕보다 종족값이 낮았죠. 이런 별 볼일 없는 파티로 싸우고 처발리니 민진은 인생 최대의 현타가 찾아오게 됩니다. 갑자기 혼자 중얼거리기 시작하더니 배틀이 끝나고 다음날 다시 승부를 걸어오게 됩니다. 민진은 트레이닝의 성과를 봐달라며 베스트 멤버를 공개하는데 그 라인업은 로즈레이드, 파이어로, 마릴리, 자포코일, 한카리아스, 메가 엘레이드로 XY 시절 rating 배틀 상위권이었던 파이어로, 마릴리, 한카리아스를 추가하여 라인업을 대거 강화했습니다. 굉장히 전략적으로 독지르기를 쓰는 로즈레이드를 먼저 내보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방심을 유발한 다음 바로 두 번째 포켓몬부터 실전 배치를 하고 있는 포켓몬들을 내보냅니다. 파이어로는 질풍날개라는 숨겨진 특성이자 전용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질풍날개는 비행타입 기술의 우선도 플러스 2를 부여하는 특성입니다. 즉 비행타입 기술이라면 그게 공격이든 변화기든 전강서커와 같은 판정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특성인데요. 파이어로는 이것 때문에 브레이브버드 같은 공격기나 날개시기 같은 회복기 등을 선제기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스피드도 126으로 매우 높기 때문에 신속 같은 우선도가 더 높은 기술을 쓰지 않는 이상 파이어로가 웬만하면 먼저 행동했죠. 초기엔 구애 머리띠, 공격 풀보정 형태가 많았지만 갈수록 칼춤을 썼거나 도깨비불, 날개쉬기, bulk up 등으로 물리마귀 겸 sweeper로 쓰는 등 형태도 다양했습니다. 결국 7세대부터 기합의 띠나 옹골참처럼 피가 만땅이어야만 쓸 수 있게 너프를 먹었죠. 하지만 민진의 파이어로는 전성기 때의 파이어로로 브레이브버드, 플레어 드라이브 같은 주 공격기들을 잘 갖추고 있고 선공으로 순풍도 쓸 수 있죠. 부족한 화력은 생명의 구슬로 보완한 모습입니다. 마릴리도 역시 지금 세대까지도 쓰이는 국밥 포켓몬이죠. 마릴리의 특성 천하장사는 물리 기술의 위력을 2배로 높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히 마릴리의 공격 종족치인 50을 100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실수치, 즉 포켓몬 상태창 들어갔을 때 나오는 그 공격 능력치를 2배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공격 V에 노력치를 풀로 주고 고집 성격 같은 공격이 상승하는 성격을 가진 마릴리의 공격 실수치는 112인데요. 이게 224가 되는 겁니다. 이는 같은 조건인 공격 종족치 147에 엑스라이즈보다도 높은 수치이니 어마어마한 수치인 거죠. 5세대까지 물타입 단일 타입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메이저하게 쓰는 포켓몬은 아니었지만 6세대 들어 페어리 타입이 추가되어 반감하는 타입이 무려 6개가 되었고 물 페어리 타입은 각기 다른 6개의 타입들을 효과가 굉장하게 때릴 수 있죠. 아쿠아제트, 치근거리기, 아쿠아테일로 자속 메인 웨폰들을 챙겼고 특방을 1랭크 올림셈 쳐주는 돌격조끼까지 지녀 정석적인 딜탱 마릴리 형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리형 포켓몬들이 난리를 치니까 자연스레 6세대 대전판은 물리 강한 포켓몬들의 value가 올라갔었는데요. 한카리아스는 까칠한 피부, 울퉁불퉁 맛을 지니기에 한카리아스에게 접촉기를 사용할 시 상대 포켓몬은 한 대당 29%씩 체력이 까이게 됩니다. 자포코일에게는 풍선을 줘서 땅타입 기술을 씹을 수 있게 했습니다. 파이어로, 마릴리, 자포코일, 한카리아스 이렇게 네 마리는 서로 간의 상성 보완도 훌륭합니다. 파이어로의 약점인 바위, 전기는 자포코일이, 물은 마릴리가 막아줄 수 있고 마릴리의 약점인 독, 전기, 풀은 자포코일이 전부 받아줄 수 있죠. 자포코일의 약점인 땅, 격투, 불은 파이어로로 받아줄 수 있고 마릴리로도 받아줄 수 있죠. 한카리아스의 약점인 드래곤, 얼음, 페어리도 자포코일이 모두 받을 수 있어 기존의 어중간한 자리였던 자포코일이 파티의 핵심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게임에서의 민진의 난이도가 높을 것 같지만 포켓몬들이 노력 시작이 되어 있지도 않고 개체치도 V가 없기 때문에 슈퍼모드를 50연승 이상 하고 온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원작에 병약했던 소년이 배틀에 미친놈이 되어 가장 실전적인 파티를 구성하고 컬트적인 대사도 남겨 임팩트가 정말 컸던 민진이었습니다. 7세대 썬문의 히든보스 그린입니다. 2회차 컨텐츠인 배틀시설, 배틀트리의 입구에서 전부 다 신체적으로 성숙해진 모습으로 레드와 같이 등장하여 주인공은 레드나 그린 중에서 선택하여 싸울 수 있습니다. 레드 쪽이 그린보다 레벨이 더 높지만 레드는 2세대 히든보스로 다뤘기 때문에 그린을 살펴보겠습니다. 라인업은 후딘, 프테라, 윈디, 갸라도스, 계룡몬, 나시로 블화2에 있던 PWT에 출전했을 때와 같은 라인업입니다. 그린 근본 멤버인 윈디, 갸라도스, 나시가 스타팅 포켓몬이 없기 때문에 모두 같이 들어왔습니다. 모두 종족값이 500 이상이고 타입도 겹치는 것이 없기 때문에 파티가 그렇게 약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강한 느낌도 들지 않는 게 1세대 기준 분명 전부 강력한 포켓몬들이지만 이 라인업이 등장한 시점은 7세대로 파워 인플레가 워낙 많이 진행됐기 때문입니다. 저 중에서 여러 세대 동안 꾸준히 쓰였던 건 위협 특성을 가진 윈디와 갸라도스 뿐이죠.
후딘과 프테라는 선제기에 취약하고 괴력몬은 더 좋은 격투 타입 포켓몬들이 많이 추가됐는데 거기에 더해서 페어리 타입의 등장과 썬문의 준전설들인 카프 시리즈 모두가 페어리 타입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격투 타입은 약세였죠. 나시는 풀 에스퍼 타입으로 2배로 받는 약점이 6개, 그리고 벌레 4배로 찔리는 누가 진짜 벌레인지 모르겠는 방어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윈디와 갸라도스로 공짜로 공격을 2랭크까지 떨굴 수 있고 갸라도스가 용의 춤을 가지고 있어서 잘못 냅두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다들 나름의 체급이 있고 또 있던 포켓몬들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는 라인업을 가진 그린이었습니다. 1세대 리리메이크 렛츠고 피카츄 EV의 히든보스 블루입니다. 블루가 처음 등장한 것은 1세대 공략집을 통해서인데 스타팅 3파전을 위해 임의로 만든 캐릭터라 게임에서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캐릭을 모티브로 해서 포켓몬 스페셜에서 블루라는 이름으로 캐릭터가 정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후 1세대 첫 번째 리메이크작인 파이어 레드 리프 그린에서 저 캐릭터를 리메이크하여 레드와 반대되는 정식 여자 주인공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른 1세대 주요 캐릭터인 레드와 그린은 다른 세대에서도 얼굴을 비추지만 블루 혹은 리프는 같은 주인공인 레드 때문인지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 8회 리그 출시 이후 약 14년의 시간이 지나 렛츠고 시리즈에서 드디어 NPC로 등장하는데요. 블루도 주인공처럼 뮤츠를 잡으러 왔다 갑자기 마주친 주인공을 포켓몬으로 착각하고 몬스터볼을 사람한테 던지는 실례를 저지릅니다. 그 후 주인공이 뮤츠를 잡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자신이 먼저 잡을라 했다며 다짜고짜 배틀을 하게 됩니다. 그 라인업은 픽시, 팬텀, 켄카, 우츠보트, 나인테일, 메가거북왕으로 렛츠고 시리즈는 공략집 사진처럼 레드가 이상해시, 그린이 파이리 계열을 선택한 것을 정사로 했기 때문에 거북왕을 에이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인업은 강하지 않은데요. 레드 그린 때처럼 렛츠고 시리즈는 특성이 없기 때문에 픽시의 가장 큰 강점인 매직 가드 특성을 활용할 수 없고 나인테일의 가뭄과 우츠보트의 엽록소로 이어지는 콤보도 사용할 수 없죠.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팬텀은 강하지만 켄카는 어중간하고 우츠보트도 역시 스피드가 어중간하며 나인테일은 스피드는 빠르지만 가뭄도 없기에 화력이 강하지 않습니다. 거북왕은 그래도 메가진화 특성인 메가런처를 어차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화력이 나오는 하이드로 펌프와 견제를 위한 냉동빔, 러스터 캐논으로 최선을 다한 기술 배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상이 크지 않은 파티지만 그래도 특성이 있고 숨겨진 특성까지 사용했다면 타입도 다채롭고 까다로운 파티를 구성했을 수도 있어 아쉬움이 남는 블루였습니다. 8세대 소드실드의 히든보스 마스터드입니다. 소드실드의 DLC인 갑옷의 외딴섬에서 처음 등장하며 단델의 스승이자 18년 동안 챔피언 자리를 유지한 가라르 역대 최강의 챔피언으로 불립니다. 작중 시점 약 50년 전에 결승전에서 당시에도 체육관 관장이던 포플러를 꺾고 우승하였으며 그 후 18년간 무패였으나 긴 세월이다 보니 노간주처럼 파트너 포켓몬을 잃었고 패배가 늘기 시작했답니다. 그 후 당시 리그 위원장에게 승부 조작으로 우승하자는 권유를 받고는 은퇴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1회차 스토리에선 주인공의 스승이 되어 세 가지의 시련을 주고 그 시련을 통과하면 치고마를 줍니다.
그 치고마의 친밀도를 다 채우고 다시 오면 우라오스로 진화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후 2회차 스토리에선 우라오스를 거다이맥스 시킬 수 있는 다이쿠를 찾아오라 하고 그 이벤트가 끝나면 마스터드와 최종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 최종전에서의 라인업은 비조도, 렌트라, 짜랑고우거, 아모까오, 루가루암, 우라오스로 주인공이 진화시킨 우라오스의 타입의 반대 타입 우라오스로 가져옵니다. 라인업 중 눈여겨볼 점은 격투 타입이 3마리로 이미지처럼 격투 타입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페어리 타입이나 에스퍼 타입에 크게 일관이 찔리기에 아모까오를 넣었고 아모까오의 약점인 불과 전기를 견제하기 위해 렌트라와 루가루암이 파티에 포함되었습니다. 우라오스가 워낙 페어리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독지르기와 아이언헤드를 배우고 있어 최대한 페어리 타입을 견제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라오스는 8세대 당시 환경에서 정말 꾸준히 상위권으로 쓰였던 포켓몬입니다. 물타입의 연격 우라오스와 악타입의 일격 우라오스는 성능 차이가 거의 없이 배틀 환경에 따라 주로 쓰이는 타입이 갈렸습니다. 둘이 배틀에 나온 게 아닌 이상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상대는 무슨 우라오스인지 배틀하기 전까지 몰라서 배틀을 하기 전부터 심리전이 가능했습니다. 각각의 전용기도 매우 사기였는데요. 연격 우라오스의 전용기 수류연타는 위력 25의 물타입 연속기로 무조건 3회를 때립니다. 문제는 이 3회를 무조건 급소로 때리기 때문에 실질적인 위력은 급소와 자속까지 해서 168.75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라오스 자신의 공격 랭크 다운이나 상대가 방어를 올리거나 벽을 깔아도 상관없이 일정하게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연속기이기 때문에 상대의 옹골참이나 기아베띠를 무시할 수 있고 사기 페어리 타입 중 하나인 따라큐 상대로도 탈을 깨고 타격을 할 수 있는 등 여러 장점이 있는 기술이죠. 일격 우라오스의 전용기인 암흑강타는 지금은 위력이 한 세대만에 너프를 먹어 75이지만 8세대 당시에는 위력 80으로 역시 반드시 급소에 맞는다는 효과가 있어 실질적인 위력은 무려 180이었습니다. 악타입 기술이기 때문에 8세대 600쪽인 드래펄트에게 강한 이점이 컸죠. 우라오스 외엔 큰 인상이 있는 파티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라오스의 존재만으로 강력한 파티인 마스터드였습니다. 4세대 신호지방의 과거 히스이 지방이 배경인 레전드 아르세우스의 히든보스 월로입니다. 주인공에게 친절하게 접근하여 플레이트에 대한 대화들을 나누고 같이 플레이트들을 모아보자는 말을 합니다. 작중에서 가장 플레이트에 대해 흥미를 보이고 언급도 많이 하는 캐릭터죠. 작중 후반에 갑자기 나타난 재앙의 원흉으로 주인공이 마녀사냥을 당해 은하단에서 추방당하고 갈 곳 없이 맴돌고 있을 때 주인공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상점의 역할도 해주는 등 1회차 스토리에서 주인공의 최고의 조력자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그 후 2회차 스토리에서 주인공이 원령 플레이트를 제외한 모든 플레이트를 모아주자 무너진 신호신전, 지금의 창기둥에서 본인의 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원로의 진정한 목적은 플레이트를 모두 모아 아르세우스를 자신이 조종하여 현세계를 없애고 자신이 원하는 세계를 새로이 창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아르세우스와 안 좋은 감정이 있으신 기라티나와 협업해서 시공의 뒤틀림을 만들었습니다. 때문에 디아루가와 펄기아가 폭주했고 히스이 지방에 존재하는 왕의 포켓몬이 폭주하게 된 이유도 다 원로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들을 아르세우스는 다 알고 있었는지 현실에서 잘만 살고 있던 주인공을 과거로 강제로 보내버립니다. 어찌됐건 본색을 드러낸 원로는 주인공을 제외한 레알세 인물 중에서 유일하게 포켓몬 6마리의 풀파티를 기용하며 때문인지 트레이너 계급도 포켓몬 술사라고 나옵니다. 라인업은 화강돌, 토게키스, 로즈레이드, 루카리오, 한카리아스, 윈디로 난천을 오마주한 캐릭터답게 난천 베이스의 라인업을 사용하고 밀로틱이 레알세에 없기 때문에 그 자리에 히스이 윈디가 들어갔습니다. 레알세는 기술의 효과나 위력도 바뀌고 기본적인 전투 시스템마저 대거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 플레이어들이 원트에 깨지 못하고 리트를 할 만큼 역대 포켓몬 시리즈에서 최상위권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스토리를 깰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하남자 시스템인 상대 포켓몬을 미리 보고 교체도 레알세에선 없고, 쓰러진 다음에 나온 포켓몬이 웬만하면 플레이어 측은 행동도 하지 못한 채 먼저 때려서 한 마리가 캐리하는 그림이 나오지 못하고 1대1 교환이 나버리기 때문에 레벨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이상 월로를 이겨도 살아있는 포켓몬이 많아야 2마리에서 3마리 정도였죠. 월로 자체의 난이도도 높은데 진짜 문제는 이기고 나서부터입니다. 졌으면서 갑자기 실실 쪼개더니 갑자기 기라티나를 게스트 초대해버립니다. 양심 없게도 회복할 시간조차 안 주기 때문에 강공, 약공으로 비롯되는 바뀐 배틀 시스템으로 배틀에 들어가자마자 행동할 틈 없이 공격을 해 처음 월로를 상대하여 뒤에 기라티나의 출현 사실을 몰랐던 많은 플레이어들은 대비를 해놓지 않아 패배 후 리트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겨우 기라티나를 쓰러뜨려도 갑자기 눈에 불이 켜지더니 오리진 폼으로 2페이지에 돌입해 이번에도 회복 없이 연속으로 싸우게 됩니다. 즉 월로와의 배틀은 단순히 트레이너 대 트레이너처럼 일반적인 6대6 배틀이 아닌 풀파티를 채웠다면 6대8로 배틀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단 월로가 기라티나와 함께 싸우긴 했지만 자신이 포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포획한 6마리를 기준으로 평가하면 난천 베이스답게 역시 강한 파티입니다. 하지만 당시 지진 기술이 잘려 한카리아스는 대지의 힘을 쓰고 있고 로즈레이드는 또 오물폭탄이 아닌 독지르기를 쓰는 데다 기술도 3개밖에 없어서 레알세에서의 난이도와는 별개로 난천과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더 약한 느낌이 나는 월로였습니다. 9세대 스칼렛 바이올렛의 히든보스 시아노입니다. 하나지방 출신으로 스바의 DLC인 남청의 원반에서 처음 등장하며 하나지방 해역에 위치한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창설자이자 교장을 맡고 있습니다. 팔데아 지방까지 와서 주인공에게 블루베리 아카데미로 유학을 와달라 부탁하고 데려옵니다. 그 후 학교에 대해 간단히 소개 후 스토리에서의 등장은 없으며 남청의 원반 스토리 종료 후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팔데아 지방 쪽 사람들을 특별 강사로 섭외해달라고 부탁합니다. 특별 강사는 한 번 불러서 배틀을 할 수 있고 같은 사람을 세 번째 부르면 내적 친밀감이 좀 올랐는지 포켓몬 교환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10명의 강사와 포켓몬 교환, 즉 최소 30번을 초청하면 사프란이라는 의뢰인 이름으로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히든보스라는 의뢰가 뜨게 됩니다. 의뢰를 수락하게 되면 의뢰인이었던 사프란의 정체인 시아노와 배틀을 하게 됩니다. 라인업은 버렌지나, 제브라이카, 고디모아젤, 연무왕, 대검기, 샤로다로 출신답게 전원 5세대 포켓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레벨 총합이 519로 영상 업로드일 기준 본가 포켓몬 시리즈 트레이너 중에서 단독으로 가장 높은 레벨 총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사탕이나 쉬운 아이템 파밍 등으로 레벨 100을 찍는 게 쉬운 최신 세대에서 출시된 지 1년 뒤에 나온 DLC 캐릭터다 보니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기도 하겠죠. 라인업은 강해 보이진 않아도 상당히 구성이 잘 되어 있는데 일반 특성과 숨겨진 특성 중 각 포켓몬들에게 가장 베스트인 특성을 달아놨고 배틀이 더블 배틀로 진행되기 때문에 처음에 버렌지나와 제브라이카가 나와 버렌지나는 순풍을 깔아주고 바크하우스로 상대 특공을 깎아줄 수 있으며 제브라이카는 땅고르기로 비행 타입인 버렌지나의 피해 없이 상대 포켓몬들의 스피드를 깎을 수 있습니다. 고디모아젤은 명상 플러스 어시스트 파워 조합을 사용하는데 잠자기와 유루열매 조합으로 체력을 한번 풀로 채울 수 있고 연무왕은 생고 2판 4판 플레어 드라이브와 양날 박치기로 최대한의 화력을 이끌어냈습니다. 대검기는 넘어가고 샤로다는 예전부터 유명했던 심술꾸러기 리프스톰 형태로 심술꾸러기 특성은 랭크 변화가 역전되기 때문에 리프스톰을 때릴수록 약해지는 것이 아닌 더욱 강력해지는 심플하고 강한 형태입니다. 뱀눈 처리로 마비를 걸 수도 있고 스케일샷으로 때리면서 방어를 올릴 수도 있으며 풀타입의 약점인 불과 비행, 벌레, 얼음을 강하게 때릴 수 있는 바위 테라버스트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앞에 두 마리는 더블 배틀용 포켓몬이라 볼 수 있지만 나머지 네 마리는 싱글 배틀에서 써도 사용할 수 있는 형태라는 점에서 신세대답게 꽤나 파티를 잘 구성한 시아노였습니다. 지금까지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히든보스들을 알아봤습니다. 만들고 보니까 지금까지 영상 중에서 가장 많은 후보들이 나왔습니다. 평가 기준은 작중 위상이나 난이도 혹은 파티의 개체치나 노력치, 레벨은 고려하지 않고 순수 파티의 구성과 강함으로 평가해보겠습니다. 특성이 없는 렛츠고 시리즈와 레알세는 첫 번째 기본 특성으로 보겠습니다. 1위는 민진입니다. 라이벌 편에서 꼴찌였던 민진이 1위에 등극했습니다. 파티의 짜임새가 너무 좋기에 1위입니다. 2위는 시아노입니다. 더블 배틀용 파티지만 싱글에서도 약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진위 물건도 다 가지고 있고 버린 진화로 상대 특공몬 앞에서 특공을 낮출 수만 있다면 고디모아젤이 상당히 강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3위는 난천입니다. 워낙 난천의 파티는 완성도가 좋죠. 글레이시아가 어중간한 게 다소 아쉽습니다. 4위는 머스타드입니다. 우라우스의 존재감과 600족 짜랑고우고도 있어서 3위의 난천과 고민했지만 나머지가 아쉬워서 4위에 위치했습니다. 5위는 레드입니다. 위상으로 가면 당연히 1등이고 파티도 당시엔 나쁘지 않지만 파워 인플레에 밀려 5위입니다. 6위는 그린입니다. 특수기술에 다소 약하지만 물리기술에 강한 위험몬 두 마리에 리플렉터도 있고 용의 춤이나 벌크업 같은 랭크업기도 있어서 기술 배치가 나쁘지 않은 그린이 6위입니다. 7위는 월로입니다. 기라티나 전까지 포함한 난이도로 가면 당연히 1위이지만 파티만을 봤을 때는 레알세에서 사라진 기술이나 시스템으로 손해를 본 게 있어서 아쉽습니다. 그래도 난천 파티의 완성도가 있기 때문에 7위에 위치했습니다. 8위는 용식입니다. 기술 배치들이 다들 훌륭하고 타입도 다채롭지만 임팩트 있는 강한 포켓몬이 딱히 없어서 8위입니다. 9위는 블루입니다. 팬텀은 중간은 가는 포켓몬이고 메가진화도 하지만 파동류 기술이 없어 메가런처 특성을 살리지 못하는 게 아쉽습니다. 10위는 노간주입니다. 파티에 벌레 타입이 너무 많습니다. 불카모스 원맨팀 느낌인데 불카모스는 에이스인데 나머지가 너무 폐급들이라 10위입니다. 11위는 성호입니다. 무장조가 맹독, 압정을 쓰고 자목열매를 가진 메타그로스가 있지만 나머지가 너무 싸패급이라 11위입니다. 12위는 오박사입니다. 버그로만 배틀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공식된 트레이너는 아니죠. 라인업은 약하진 않지만 6마리 풀파티가 아니기도 하고 켄타로스도 파괴강선까지는 아니더라도 눈보라나 지진 같은 서브 웨폰이 없기에 12위에 자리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히든보스들을 알아보고 순위도 매겨봤습니다. 블화2 히든보스에 N을 넣을까 많이 고민해봤지만 불화 히든보스는 노간주가 맞는 것 같고 또 블화2에서 N을 선정하면 난천이 못 등장하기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결국 선정하지 못해 아쉬움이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피드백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하지 않아도 많이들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